아, 얘들 군사가 굉장히 많아요. 아, 지금 저 되박 안으로 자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올라가. 이야, 이 되박으로다가 이게 이제 큰 되박인데 사각 되박. 아, 근데 지금 이제 슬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올라 올라가. 아, 자, 올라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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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네, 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종봉통에서 4차 분봉난 벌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벌이 그 분봉이 난 것 같아서 유인봉상을 보니까 유인봉상에는 조금만 붙어 있고요. 벌이 날르는 모습을 보니까 뒤로 넘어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풀숲으로 들어와 보니까 여기에 이제 그 벌이 일리 지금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일리 벌들이 전부 다 지금 안착을 하고 있는데요. 야, 얘들이 왜 그 유인봉상에 안 붙고 또 일리 그 너머로 다 넘어왔을까요? 그럼 그전에도 계속적으로 이 너머로 와서 붙어서가 날아간 것 같은데, 여기는 관심 깊게 볼 때가 아닌데, 유인봉상에 벌이 조금밖에 없고, 그래 가만히 보니까 나르는 모습을 보니까 이 너머로다가 넘어와서 이렇게 그 안착을 하고 있네요. 야, 예, 그래 벌이 지금 이 너머에 이렇게 넘어와서 지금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천상 뭐 되박을 갖다가 이제 또 유인을 해서 얘를 또 데리고 가야 되겠는데, 참말로 희한한 일이네요. 얘들이 이 너머로도 또 이렇게 넘어와서 안착을 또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참 이렇게 군사가 참 굉장히 많아요. 얘도. 어? 어째 이렇게 많아? 참. 대박에는 그 붙지 않고 1, 2 다 나왔네. 아직도 지금 계속 1, 2 지금 안착을 하고 있는 모습들인데요. 아직 지금 다 지금 모이질 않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대박을 가져와서 얘를 이제 한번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가만히 있어봐. 자, 1, 2 들어왔어.
으차, 가만히 있어보자. 어? 유인봉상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벌이 좀 몇 마리 없어요. 한 주먹도 안 돼요. 근데 여기에도 붙고 일로 오는 애들 일로 왔고, 아, 저 밑으로 지금 내려간 애들이 지금 무대기가 거기가 더 큰데 여왕이 지금 어디에 붙어 있는 건지, 아, 이후에 붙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아, 저 밑으로 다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제대로 이제 그 벌이 안착을 하면, 다 안착을 하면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시 전에 분봉이 지금 난 것으로 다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얘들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얘들은 분봉이 났기 때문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아, 이것이 이제 분봉이 났다라고 이제 알려주는 증상인데요. 아, 어제 나오고 오늘 또 나왔습니다. 네, 어제 나오고 오늘 분봉이 또 나왔어요. 이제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뭐 얘들 거 내가 뭔지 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어제 애들이 분봉 나온 벌들이에요. 어제 분봉 나온 벌들이고, 아, 오늘 이제 또 나왔습니다. 어제 나오고 오늘 나오고 아주 뭐 그러니까 얘들이 분봉이 이제 여러 차례 나온 애들인데, 아, 제가 대박을 가져와서 이제 유인을 해서 또 시원한 곳으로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대박을 갖다 이렇게 지금 벌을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벌들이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야, 이제 여기와 이렇게 붙어가지고, 아, 이렇게 지금 벌이 저 대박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뺄까? 이렇게 그래, 됐다. 자, 이렇게 이제 되박으로 이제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요. 저 안에 이제 되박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이래가지고 이제 얘를 그냥 뭐 밀지 않아도 그냥 자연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야, 어째 여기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붙어 있어. 늦게 왔으면 모를 뻔했네. 이놈은 누가 뭐 벌 붙으려는 생각이나 했을까? 아, 참. 그 전에도 이런 식으로 다 이놈 와서 붙어가지고 다 날라갔었다는 얘기네. 이렇게 되면 그거를 뭐 알 수가 있었나? 아, 참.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어요.
야, 군사가 많은 건데 얘도. 어? 손으로 살살 밀어볼까 이렇게. 응? 아, 얘들 군사가 굉장히 많아요. 아, 지금 저 되박 안으로 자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올라가. 이야, 이 되박으로다가 이게 이제 큰 되박인데 사각 되박. 아, 근데 지금 이제 슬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올라가. 아, 자, 올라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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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잘 올라가죠? 예. 얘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되박에 들어가게 되면 얘를 이제 또 데리고 갈 겁니다. 데리고 가서 시원한 곳에서 이제 얘들은 이제 안정을 시켜가지고 또 얘들 이제 살만한 통으로다가 또 제가 입주를 시키는데요. 얘들은 뭐 하루 정도 이렇게 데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제 오전 11시 조금 넘었으니까 오후에 한 뭐 5시나 이때쯤 돼서 얘들 갖다 털어 놓으면은 뭐 이렇게 크게 뭐 도구할 염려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제가 오늘도 얘들하고의 이렇게 만남을 즐겁게 생각하고 오늘도 한번 얘들 통으로 입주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올라가죠? 예. 유인봉상만 믿었다가는 얘들 찾지도 못할 뻔했네. 나왔는지 갔는지 어디로 떴는지 참. 그래도 너희들 그 약초꾼 흑돼지 이 회장님을 잘 만났는 줄 알아. 이 회장님 잘못 만났으면 너희들 어디로 가든가 상관도 안 했을 뻔했어. 그래도 야, 회장님한테 인사 좀 하고 들어가. 아이, 인사하는 애들도 보이긴 보이는 것 같은데 기분이 그런가? 끄떡끄떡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야, 대박에 다 들어갈라나? 어? 야, 이거? 아, 이거 다 못 들어가면 우쩐디야? 야, 들어가봐, 일단. 일단 한번 올라는 가봐. 야. 이렇게.
야, 올라가 봐. 그렇게 올라가. 야, 이렇게 올라가. 야, 이렇게 올려줄 때, 야, 얘들 그 큰 대박으로, 어? 한 대박이 넘습니다 지금. 에? 다 들어가들 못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이 잔벌, 예, 나르는 벌들이 이제 있어서 얘들도 이제 다 이제 데리고 가려고 이렇게 잠깐 동안 매달아 놨습니다. 자, 이렇게 매달아 놓고 얘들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제가 이제 얘들 데리고 가겠습니다. 야, 참, 어? 대단하죠? 벌 뭐 양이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예. 자, 얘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잔벌도 정리가 다 돼가는 것 같고요. 예, 나르는 벌들 이제 어차피 뭐 얘들 그 또 제가 데려가면 얘들은 원위치를 합니다. 벌통으로 다시 찾아가거든요. 그런데 어차피 얘들 그 이 여왕을 따라 나온 애들인데 어떻게 또 돌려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최대한도로 지금 몇 마리까지, 한 마리까지라도 데리고 가려고 지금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제 얼추 다 이제 들어간 것 같죠? 몇 마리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러면 유인봉상에 자 남아 있었던 애들 지금 어떻게 됐는가, 원상태로 복귀가 됐는가, 날라서 제 일리 왔는가 한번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인봉상에 있는 벌들은 이제 전부 다 원대 복귀를 했던가 원상으로 들어갔던가 아니면은 그 지금 봉구를 틀고 있는 데로다가 지금 합류를 했던가, 지금 이제 한두 마리만 나르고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 통은 이제 어떻게 됐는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힘들다. 이야, 이렇게, 응? 감쪽 같으네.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주 깨끗합니다. 조용하고요. 이러니 그 분봉이 나와서 한참 동안 시간이 걸리면 분봉이 나왔는지 모르죠. 그 시간대에 이렇게 벌들이 나와서 뭉쳐 있다든가, 이제 되돌아오는 벌들이 있으면 대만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니까 모르더라고요. 지금 뭐 언제 분봉 났느냐 뭐 이런 식이잖아요. 분봉 난 것 같지도 않잖아요. 벌들이 없으니까. 어? 몇 마리 뭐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벌 평상시하고 똑같죠? 그러다 보니까 분봉 난지 모르고, 이거 분봉 안 났구나 이렇게 되는 건데, 내검을 그렇다고 매일 해볼 수도 없고요. 자, 오늘도 조금 시간만 늦춰서 늦게 왔더라면, 얘들 못 만나고 그냥 갈 뻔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그 이 산 밑인데요. 거기는 뭐 저 위로 올라갈수록 또 그렇고 밑으로도 내려갈수록 또 상당히 비탈해지는 곳이라서 벌이 그 밑으로 내려가리는 생각은 못했죠. 그러나 저 밑에 저렇게 벌이 내려가서 저기에 봉구를 틀고 있을 줄이야. 아, 참. 얘들 이제 자녀벌도 다 들어간 것 같아서 제가 내려가서 이제 얘들을 이제 데리고 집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시원한 데서 얘들 이제 휴식을 취해 가지고 또 저녁에 이제 늦은 시간에 또 벌통으로 살집으로 얘들을 입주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묶어 가지고 가지고 올라와야지 또. 자, 이제 오전에 그 분봉이 나온 애들을 이렇게 이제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와서 여기서 여기는 2, 3호 그 대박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털어 넣으려고 하는데, 얘들 이제 여기다 이제 털어 넣어 가지고 올해 여기서 이제 잘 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여기 이제 이렇게 밀원도 좋고 여기는 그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다가 이제 벌을 한번 털어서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넣으면 잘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얘를 끌어 가지고 털어 보겠습니다. 야, 어제 나오고 오늘 나오고 뭐 연짝 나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런데 분사는 이렇게 많네요. 얼마나 많길래 이렇게 많은 양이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가. 어? 이 벌통은 자꾸만 늘어나서 좋지만은 아이고, 그 원통은 다 망가지겠잖아. 이거 내검도 못 해보고 이거 황당하네. 이게 또 나오는 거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네, 참말로 환장하네. 자꾸 나오는 애들을 못 나오게 할 수도 없고 뭐 입장 곤란하네. 위에서 벗기게끔 했어야 되는데 얘들은 이제 벗기게끔 안 하고서 밑에서 끌어올리려니까 아주 심란스럽네, 심란스러워.
다 올라왔지. 자, 이제 얘들 벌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대박에. 이빠이 들었어요. 한 대박. 이 큰 대박인데 이빠이 들었는데 얘들 한번 털어 놓을게요. 자, 이 대박으로. 자, 들어가는 모습 보세요. 자, 들어갑니다. 자, 잘 들어가죠? 네? 이렇게 이제 슬슬 이렇게 이제 밀어넣으면, 자, 이렇게 이제 금방 들어가요, 얘들은. 이렇게. 야, 들어가서 잘 살아. 어? 잘 살아. 어? 야, 금방 들어가네, 금방. 순식간에 들어가네. 어? 야, 시원한 데다가 몇 시간 동안 이제 이렇게 갖다 놨다가 이렇게 하면은 얘들 뭐 금방 안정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털어놓으면, 자, 이렇게. 자, 이제 금방 들어갔습니다. 야, 아주 뭐냐, 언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싶을 정도로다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들어간 애들을 소문을 가지고 얘들은 이제 조정을 하면 도거 확률도 상당히 줄어들고요. 너무 거의가 도거는 하지 않더라고요.
순식간에 이렇게 얘들은 뭐 이제 들어가는 데는 뭐 순식간에 들어가고. 자, 올라가네, 저리. 잘 올라가네, 통으로. 자, 이렇게 아주 이제 오늘 오전 11시 정도에 그 나왔었던 그 벌인데요. 어제도 나오고 오늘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도 이제 가져와서 제가 이제 옆에 통에다 털어놓고, 오늘도 이제 시원한 그늘에서 이제 얘들 그 휴식을 취하고서 일리 와가지고 또 털어 넣습니다. 그러니까 얘들은 여기서 이제 올해 1년 동안 잘 살 거고요. 앞으로도 종자벌로서 이렇게 이제 그 가치를 가질 애들인데요. 자, 이제 소문을 닫아서 얘들이 이제 그 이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 도고를 하지 않게끔, 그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만 잘 활용을 해도 도고는 거의 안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이렇게 1벌만 간신히 드나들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해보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대박에 분봉벌 털어놓는 영상을 여러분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고 더 멋진 영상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